피디님, 요즘에 신차 오래 기다리시죠?
어, 많이
신차는 그죠, 사고 싶잖아요. 제가 신차급 매물을 갖고 왔습니다. 근데 거기에다가 디자인도 너무 이쁘고요. 거기에다가 아 그냥 아 일단 미친 차입니다. 이 차 바로 공개하도록 할게요. 십구 년식에 이만 킬로, 일 인 신조의 무사고 닛산의 맥시마입니다. 와, 진짜 그 뭐라 할까, 영롱한 자태. 와, 이거 너무 진짜 차가 근사하다, 이런 표현이 좀 맞는 것 같아요. 제가 요 옆에 사실 벤츠도 있고 비엠더블유도 있거든요. 아, 좀 이렇게 표현하면 좀 그렇긴 한데 저 솔직히 이거 타고 싶어요, 진짜로. 차가. 자, 이거 외관 한번만 보여드릴게요.
Don't leave me again, leave me again. If you want, just come.
진짜 여기 실제로 와서 보시면은 이거는 진짜 미친 차입니다. 너무 이뻐요. 솔직히 이렇게 좀 이 비엠더블유도 물론 잘 만들고 뭐 brand name도 좋고 프리미엄이긴 한데, 아, 사실 요거 비엠더블유 마크만 붙이면 더 잘 팔릴 것 같지 않아요? 진짜로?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게 디테일한 게 얼마나큼 디테일하냐면요, 일단 휠도 되게 이쁩니다. 뭐 투톤 휠로 뭐 스크래치 없이, 아 여기 좀 살짝 스크래치 있네요. 이렇게 투, 휠도 너무 이뻐요. 그냥 뭐 그냥 밋밋하지도 않은 이런 소재 너무 이쁘고, 그 다음에 여기 그 필러가 블랙으로 이렇게 딱 됐어요. 약간 하이 글로시 좀 느낌 나면서 이 사이드 미러 보세요. 도, 이거 지금 이 여기 루프 쪽, 쪽 보시면은 파노라마 선루프가 들어가 있거든요. 여기가 전체적으로 지금 하이 글로시 소재 이렇게 딱 들어갔어요. 약간 통유리 같이 생겼고요. 여기서 이제 밑에까지 들어오는데 여기서 마지막 마감재를 보시면은 이쪽에 보시면 이게 다 블랙입니다. 이게 약간 그 제가, 제가 이 컬러를 막 엄청 선호하거나 좋아하는 컬러는 사실 아니긴 한데 이 컬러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와, 그리고 뒤에 후면부 보시면은 후면부도 절제가 약간 절제미가 좀 들어가면서, 이게 저는 오, 저 요즘에 추세 대세인 이제 리어 램프가 좀 일자로 이어지는 게 요즘 추세였기도 하고 그러잖아요. 그냥 이거는 그냥 이대로가 이쁜 것 같아요. 그냥 이대로가 이뻐. 그냥 거기에다 닛산 마크도 원래 사실 닛산 마크만 요것만 아니면 요거 그냥 빼고 그냥, 그냥 맥시마라는 이름도 되게 괜찮은 것 같고, 전 개인적으로 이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이, 괜찮고 여기 뭐 플래티넘이라고 써 있는 거 이런 것도 마크 되게 괜찮고요. 그냥 딱 요 마크만 없으면은 딱인 것 같아요. 그냥 이거 빼고 다니면 진짜 와, 이거 진짜 너무 차가 뒤에 밑에 마감재 한번 보실래요? 듀얼 머플러 딱 돼 있으면서 이렇게 어, 디퓨저는 되게 간결하고 깔끔하게 딱 떨어졌거든요. 이거 진짜 실제로 와서 보셔야 너무너무 이쁩니다, 차가. 일단 그거보다 이 측면에서 곡선 이렇게 딱 보시면 여기가 이렇게 라인이 이렇게 빠졌거든요. 이거 디자이너 누군지 모르겠는데 진짜 기가 막힙니다. 여, 여기는 이렇게 빠졌고 밑에서 이렇게 올라와요. 그러니까 바람 공기 저항이 이렇게 해서 밑으로 이렇게 downforce 되게끔 이렇게 들어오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공기가 이쪽으로 이렇게 타고 올라와서 위로 올라가고 밑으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내려가는. 와, 이거 디자인 진짜 끝장난다. 이거보다가 솔직히 저 이게 아까 옆에 좀 뭐 비엠더블유 뭐 하는 거 아닌데 이런 거 비엠더블유 보통 한 이천만 원 좀 넘어가잖아요. 그죠? 이것도 뭐 지금 F body 모델인데 M 이거 aerodynamic 같죠? M aerodynamic인데 지금 휠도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 보시면 이 휠 요거 한번 이렇게 비춰주시고요. 비엠더블유 요거 요렇게 요거 일반 순정 휠이죠? 이거 보세요. 이거 훨씬 이쁘죠? 훨씬 이쁩니다. 진짜 이거는 이건 솔직히 이 마크 때문에 그런 거지 이게 훨씬 이쁩니다. 타이어도 이만 킬로미터라 브리지스톤 타이어 껴져 있거든요. 그냥 거의 새 타이어라고 보시면 돼요. 자, 트렁크 공간 한번 볼게요. 트렁크 공간 보면은 트렁크 공간 보면 진짜 어, 아, 그러니까 이게 뭐 엄청 넓다라고 표현하기는 좀 그렇고 대신에 뭐냐면 요런데 마감재 보이세요? 누가 이런데 요 안쪽까지 지금 마감재가 싹 다 돼 있어요. 지금 여기다가 지금 여기 뒤에 이거 이제 순정 매트고요. 여기 지금 보이시면 여기 두께 보이세요? 매트? 매트 하나, 두 개, 세 개. 밑에 여기 이제 여기도 밑에 하청에 보시면은 스페어 타이어 밑에 여기 보시면 보이세요? 여기 또 검은 거? 요거 그냥 여기다가 밑에 돌 튀는 거 이런 것 때문에 요거 다 이렇게 재질하는 거 여기 안쪽에도 봐봐. 와, 이게 뭐 방음이 진짜 제가 아까 좀 이렇게 저희 트윈이하고 좀 여기 차 이동하면서 좀 탔잖아요, 저희가. 잡소리가 하나도 안 나, 차가. 잡소리 하나도 안 납니다, 진짜. 어, 진짜. 그리고 여기 지금 보시면 이거 약간 알루미늄 같거든요, 이거. 보시면 이거 되게 가벼워요. 알루미늄 같아. 알루미늄 같거든요, 이거. 알루미늄 같고 여기는 이제 아마 이게 downforce 때문에 알루미늄 썼을 거예요. 이게 여기서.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댓글 많이 부탁해요. 사랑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진짜 활용점점 뭐냐면 시트가 너무 이쁩니다. 저희 전번에 맥시마 할 때도 제가 감탄에 감탄을 했는데 이거 거의 막 그 일억짜리 차에나 들어갈 법한 그런 시트 같지 않아요? 벤틀리라던가 롤스로이스 이런 데 있잖아요. 이런 데나 좀 들어갈 법한 진짜 시트예요. 이게 재질이 이게 그냥 그냥 재질이 아니에요. 이게 어떻게 이천만 원짜리에서 이거 저 어, 제네시스 삼백팔십 저희 파이니스트 에디션 이런 데나 좀 들어가잖아요. 이런 거 시트 촉감도 너무 좋고 되게 편하고 딱 포지션도 괜찮고요. 그 좁아 보이는 것도 하나도 없고요. 이거 플래그십 세단이잖아요. 좁아 보이는 것도 하나도 없으면서 그렇다고 해서 엄청 촌스러워 보이거나 그런 것도 없어요. 이런데 진짜 나무 같은 이 느낌 있죠. 이거 제가 전번에 무라노 하이브리드 할 때 진짜 너무 칭찬을 많이 했는데 진짜 이거 나무 같습니다. 너무 좋아요. 와, 그리고 여기 하나하나 한 땀 한 땀 스티치 들어간 거 보세요. 되게 고급스러운 느낌 되게 좋죠. 아, 이런 디테일한 게 너무 잘 맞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파노라마 선루프 때문에 개방감 당연히 좋고요. 자, 근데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앞에 일 열 인테리어는 더 끝장납니다. 자, 보시면은 이 시트가, 이 보시면 이게 제가 여기서 보여드릴게요. 여기서 당연히 전동 시트 이렇게 딱 되어 있고요. 버킷 시트처럼 딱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이제 이쪽 요추, 이쪽 요추 여기 보이시죠? 요거 딱 되어 있고, 시트 높낮이 조절할 수 있는 거 딱 되어 있고요. 자, 그다음에 여기 이렇게 시트 위로 올라가는 거 보이시죠? 무릎 이렇게 딱 이런 거. 하, 진짜 너무, 거기다가 또 이쪽에 메모리 전동 시트 당연히 들어갔죠. 그리고 네, 메모리 전동, 그리고 이제 사실 닛산은 이제 보스 사운드 쓰니까 보스 사운드 바이 보스 쓰고요. 여기 한 번만 또 비춰주시면 정말 잘 만들었어요. 너무 이쁘죠? 이 금속 재질이요, 렉서스 저리 가라 할 정도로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진짜 렉서스 저리 갈 정도로 너무 잘 만들었고요. D컷 핸들의 이 핸들 스티어링 보시면은 진짜 최고급 그 차량인 것 같은 느낌이 확실히 들어요. 이게 진짜 이천만 원이라는 게 진짜 말이 안 됩니다. 여기에 지금 딱 보시면은 뭐 보이스 맵 할 수 있는 거, 뭐 제가 시동 걸어서 보여드릴게요. 이제 버튼 시동에서 키는 스페어 키, 메인 키 둘 다 딱 들어가 있고요. 열선 통풍 당연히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죠. 뭐 노멀 모드, 스포츠 모드 조절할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뭐 이제 이쪽에서 음량 조절할 수 있는 거 뭐 이런 것도 다 돼요. 이렇게 딱 이렇게. 여기 계기판 보시면 계기판 시인성, 와, 진짜 끝장납니다. 약간 그 항공기 우주선 그 계기판 같이 딱 생겼고요. 가운데 계기판하고 이쪽에 멀티미디어 창 이렇게 딱 들어가 있고, 여기서 제가 오케이 버튼 눌러서 하면은 이제 한번 볼게요. 이렇게 뭐 이제 온도 게이지, 그다음에 주유 게이지 이렇게 딱 되어 있고요. 이제 이렇게 뭐 세팅할 수 있는 거 다 되어 있죠. 보이기 되게 좋고, 드라이빙 어시스트 보면 여기서 어, 크루즈 컨트롤에 이제 이제 차선 이제 이제 긴급 제동 있죠. 긴급 제동 이런 것도 다 들어가고요. 이제 블루투스 이런 것도 딱 들어갑니다. 뭐 당연히 뭐 블랙박스, 뭐 내비게이션 기본적으로 뭐, 뭐 이제 옆에 around view부터 시작해서 뭐 후방 카메라 당연히 들어가 있죠. 거기다가 듀얼 공조 에어컨 들어가 있죠. 여기 이제 아까 말씀드린 파노라마 선루프가 딱 들어가 있죠. 그리고 안에 딱 타면 거의 거의 신차 약간 느낌 나고 신차 냄새가 딱 납니다. 그죠? 이런 거. 아니 사실 뭐 이런 것만 해서 아 뭐 차가 뭐 이게 뭐 좋겠어? 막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제가 주행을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들. 이게 얼마나 정숙한지 진짜 저 피니하고 오면서 깜짝 놀랐잖아요. 진짜 차가 telescope 딱 돼 있고, 와, 그러니까 여기 딱 보면은 여기 지금 여기 스피커가 요쪽에 이렇게 되게 이, 야, 되게 이런데 디테일하게 딱 들어간 것도 너무. 그리고 여기 대시보드 한번 비춰주겠어요? 다 이거 스티치로 다 땄습니다. 이게 다 섹션 따가지고 이렇게 돼 있는데 재질도 되게 괜찮고, 여기는 가죽입니다. 이건 가죽이고 여기는 이제 우레탄 같아요. 이거 우레탄으로 좀 되어 있는 것 같고, 여기 금속 재질이나 이런 것도 굉장히 아주 좀 약간 차가워 보이는 듯 하면서도 좀 따뜻한 느낌을 이렇게 우드와 이렇게 금속을 잘 적절하게 쓴 것 같아요. 여기 기어 노브 같은 경우에도 하이 글로시와 이게 스티치단 거 이거 보이세요?
진짜 잘 만들었죠. 와, 이게 진짜 고급, 진짜 고급차 같아요. 이거, 아니, 진짜 고급차래. 진짜 이 가격에 이렇게 마감하고 이렇게 하기가 쉽지가 않은데, 아, 진짜 이거 저 사고 싶은 차입니다. 와, 차 너무 좋습니다. 자, 이게 딱 나가면은 와, 장난 아니죠. 출력 가봐. 와, 너무 조용하고, 야, 이거, 이거 너무 차 너무 좋은데요? 이제 점, 이게 아마 스피커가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뭔가 한 열 개 정도 스피커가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열 개 정도 스피커가 좀 들어가고요. 그리고 이 전방 시야 확보가 괜찮아요. 차가. 이게 좀 커가지고 차가 제가 시야 확보나 이런 게 좀 안 될 줄 알았거든요. 잘 보입니다. 이제 시트 아마 포지션 때문에 그런 것 같기도 한데, 그리고 딱 봤을 때 이 재질이나 이런 촉감이 이 어떤 느낌이냐면은 되게 잘 그 여문 어떤 그 좀 성숙한 과일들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사과도 되게 맛있는 사과가 있고 덜 맛있는 사과 있잖아요. 좀 성숙한 그런 어떤 느낌의 그런 딱 전체적인 포지션이 좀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이제 그 디자이너나 저희도 좋은 차 많이 보다 보면 가격이 막 일억짜리 이런 차들이 있잖아요. 막 진짜 막 레인지로버라던가 막 그 뭐 S클래스라던가 뭐 막 진짜 팔 시리즈 막 이런 거. 그건 원래 가격이 너무 비싸니까 원래 사실 잘 만들어야 되는 게 당연한 거예요. 벤틀리 막 삼억 사억 하는데 자재를 막 싸구려 썼다? 이거 말이 안 되잖아요. 그죠? 근데 이거는 뭐냐면 이게 보시면 이런 데도 지금 보시면은 되게 튼튼하게 딱 돼 있고, 이런데 하이 글로시 같은 것도 되게 잘 돼 있고, 유에스비 폰트 단자고 안에도 되게 깊숙하게 넓으면서 이런데 하나하나 하나 지금 이런데 느낌들이나 이런 게 그 어, 왠지 느낌에 어, 싸구려 같은데? 라고 딱 타보면 전혀 그런 게 없어요. 그런 게 안 느껴져요. 그게 좀 신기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당연히 차량 가격이 좀 싸니까 당연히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뭐 대충 뭐 이렇게 됐겠지 뭐 이런 생각 들어야 되는데 그런 느낌이 안 드는 거야. 그래서 좀 의외가 의외의 차라서 그런 겁니다. 그냥 쉽게 말하면 의외의 차라서 이렇게 좋았나? 막 이런 느낌 있잖아요. 이런 느낌. 그리고 지금 엔진 안에서 들어보시면 소음이 전혀 없어요. 이만 킬로. 지금 뭐 제가 지금 살짝 밟으면 진짜 거짓말하고 살짝 진짜 새로 제가 엑셀레이터 이렇게 이 정도 친 거, 탁, 탁, 이 정도 이렇게. 와, 진짜 이거 너무 마음에 듭니다. 여기도 저는 왜냐면 그냥 밋밋하게 여기 이게 볼륨감, 입체감이 있거든요. 자세히 보시면 이쪽에 다 입체감이 좀 있어요. 여기 이쪽 반대쪽에 아직 옵션 끝난 것도 아닌 게 telescope 있잖아요. 핸들 열선 있죠. 후석에 리어 커튼 옵션 있죠. 차세 전향 돼 있죠. 트렁크 버튼 있죠. 여기 이제 계기판 밝기 조절할 수 있는 거 이것도 돼 있죠. 메모리 시트 돼 있죠. 자동 접이식 미러 딱 돼 있죠. 야, 그냥 이 차는 제가 봤을 때는 그냥 신차급을 원하시는데 어 진짜 뭐 차량 고민하신다. 아, 나 뭐 사야 돼? 아, 나 차 어떤 거 사는 게 제일 잘 샀다 얘기 듣지? 그렇다고 해서 막 너무 예, 제 예산이 막 넘쳐나거나 이러신 분들이 아니라면 그냥 이거 하시면 너무 그냥 백 퍼센트 만족할 거예요. 백 퍼센트. 이거는 그냥 만족하는 게 아니라 백 퍼센트 만족합니다. 부르르르. 이런데 보시면 이게 프레임 같은 거 보이세요? 이거 이천만 원짜리 중고차 치고 이거 구조가 진짜 미쳤습니다. 이 차. 와, 지금 엔진 레이아웃 같은 거 보면은 지금 어떤 느낌이냐면은 지금 딱 봐도 촘촘한 느낌 있죠? 뭐가 빈틈이 들어가는 게 없어. 그냥 촘촘한 느낌에서 탄탄한 느낌. 전 그냥 좀 이렇게 표현하기 좀 뭐한데 아우디, 비엠더블유, 자 벤츠는 좀 까기 좀 뭐하니까 아우디, 비엠더블유 엔진 더 잘 만들었어요. 솔직히 진짜 만들면 이거 훨씬 잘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뭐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좀 욕하셔도 되고 좀 뭐라 하셔도 되는데 그냥 좋은 거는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이게 만약에 한 사천만 원, 막 삼천만 원 이렇게 되잖아요. 그럼 저는 좋다라고 절대 말씀을 드리지 않는데 이거 이천만 원대입니다. 이천만 원. 십구 년식 이월에 이만 킬로에 일 인 신조 무사고 차인데 옵션도 이렇게 좋은데 이천만 원대. 괜찮잖아요. 솔직히 어중간한 거 국산차 타실 바 이거 타시면 좋잖아요. 그러니까 물론 뭐 여러분 생각에 막, 아, 좀, 그러니까 좀 뭐 노노 재판이라서 저는 막 싫어요. 아, 그런 분들은 아예 그냥 이거 채널, 요거 차량 보시면 안 돼요. 이거 안 되고, 그런 거랑 저는 여유 상관없이 나는 수입차에서 내 만족도와 내 즐거움을 원하신다라고 하시면 요거 하시면은 진짜 최고 만족하실 것 같습니다. 진짜 이거는 제가 사고 싶은 정말 그런 리스트. 또 이거 댓글에 이게 네가 사라 이렇게 얘기한다. <laughs> 여튼 한번 제가 매번 말씀드리지만 전 차가 정말 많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어, 믹산 맥시마 차량 추천드렸고요. 어, 자, 마지막으로 이제 영상이 좋으셨으면 좋아요, 구독, 알람 댓글 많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